안녕하세요. 폴리티비일본어와 함께하는 생활일본어 시간입니다. 네, 오늘 생활일본어 시간 21번째 시간이 되었습니다. 10월달도 가고 11월달도 시작이 되었는데 여러분들 두 달 남았죠. 그래도 마무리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은 오랜만에 청소나 할까라는 주제를 갖고 남편과 아내가 서로 대화하는 간단한 표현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의 첫 번째 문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쉬는날인데 오랜만에 집안 청소나 할까? 이런 대화가 있을 수 있겠죠? 네, 어떻게 할까요? 오늘은 今日は 쉬는날인데 今日は休み 하면 휴일, 휴가, 쉼, 휴식. 그래서 今日は休みですが 오늘은 쉬는날인데 오랜만에 집안 청소나 할까? 오랜만에는 다 아시죠? 久しぶり, 久しぶりに 하면 오래간만에 집안 청소나 할까? 네, 家の 집에 청소, 掃除,掃除でも 청소라도. 네, 뭐 집 아니라는 한국말 표현인데 뭐 집 청소나 할까 이런 의미죠. 그래서 그냥 家の掃除でも 이렇게 했어요. 집 청소라도 할까? 할까는 어떡하죠? 네, しようかな. 네, する는 하다, しよう는 뭐죠? 뭐뭐 하자, 청유형. 그래서 しようかな 하면 할까, 청소나 할까 이런 의미가 되겠죠. 今日は休みですが 오늘은 쉬는날인데 久しぶりに家の掃除でもしようかな 하면 오랜만에 집안 청소나 할까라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今日は休みですが、久しぶりに家の掃除でもしようかな。今日は休みですが、久しぶりに家の掃除でもしようかな。今日は休みですが、久しぶりに家の掃除でもしようかな。
네, 남편의 청소하자는 의견에 마침 집안에 먼지가 많아서 청소하려고 했는데 좋아요. 이렇게 대답을 하는 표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침하면 네, ちょうど, ちょうど는 마치, 마침. ちょうど 집안에, 네, 이번에는 네, 집의 안에 이렇게 해볼게요. 家の 네, 中に 하면 네, 집 안에, 中に 가운데 안속. 그래서 ちょうど家の中に 하면 마침 집 안에 먼지가 많아서, 네, ほこり, ほこり는 먼지, ほこり가 많아서, ほこり가 너무 많아서 그런 의미. 그래서 多すぎて 청소하려고 했는데, 청소는 掃除라고 했죠. 掃除. 네, 청소하려고 했는데 어떡하죠? 네, 청소하려고 했다는 말은 청소하려고 생각했는데 이런 의미죠. 그래서 항상 掃除しようと思ったんですが 이렇게 하면 되겠죠. しよう는 의지형, 掃除しようと思ったんですが 좋아요 하면 네, いいですよ,いいですよ, いいよ 해도 되지만 いいですよ 이렇게 그냥 썼습니다. 그래서 ちょうど家の中にほこりが多すぎて掃除しようと思ったんですがいいですよ 이렇게 문장을 만들면 마침 집안에 먼지가 많아서 청소하려고 했는데 네, 좋아요 라는 의미의 문장이 될 것 같습니다.
ちょうど家の中に埃が多すぎて掃除しようと思ったんですが、いいですよ。ちょうど家の中に埃が多すぎて掃除しようと思ったんですが、いいですよ。ちょうど家の中に埃が多すぎて掃除しようと思ったんですが、いいですよ。
네, 그래서 남편이 아침 먹고 청소 시작하자라고 응대를 해줍니다. 네, 표현 아침은 朝ごはん.朝ごはんを 자, 먹다 食べる 먹고는 食べて, 食べて 먹고 청소 시작하다 하자. 掃除,掃除を 시작하자는 어떡하죠? 掃除を始める는 시작하다. 청유형은 네, 始めよう, 始めよう. 그래서 朝ごはんを食べて掃除を始めよう 하면 아침 먹고 청소 시작하자 라는 네, 표현이 되겠습니다.
朝ごはんを食べて掃除を始めよう。朝ごはんを食べて掃除を始めよう。朝ごはんを食べて掃除を始めよう。
네, 남편이 난 먼저 이불 털고 베란다부터 정리할게 라고 얘기를 합니다. 청소하는 순서. 네, 어떻게 할까요? 네, 私は 먼저는 先に죠, 先に.私は先に 나는 먼저 이불을 털고, 이불 털고, 이불은 뭐죠? 布団. 네, 布団を 털다, 이불을 털다. 네, はたく 하면 네, 털다, 털어내다, 탕진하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네, 이불 털고 하려면 く를 떼고 네, はたいて 이렇게 하죠.
그래서 私は先に布団をはたいて 하면 나는 먼저 이불을 털고 베란다부터 정리할게. 뭐 ベランダから죠. ベランダから 정리할게. 정리는 整理,整理するね,整理するね 하면 베란다부터 정리할게 라는 네, 문장이 되겠습니다.
私は先に布団をはたいて、ベランダから整理するね。私は先に布団をはたいて、ベランダから整理するね。私は先に布団をはたいて、ベランダから整理するね。
네, 남편이 네, 베란다를 정리한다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아내가 아, 그럼 나는 집에 먼지를 털고 집먼지 털고 청소기 돌릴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떻게 할까요? 그럼 하면 네, それでは,それでは는 그러면 그렇다면, それでは 그렇다면 나는 私は 집에 먼지를 털고 네, 家の 먼지는 아까 뭐였죠? 기억나시나요? 네, ほこり. 그래서 ほこりを家のほこりを 털다, 이불 털다 하고 똑같이 はたいてはたくはたいて 털고 네, 청소기를 돌릴게. 청소기 돌릴게. 청소기가 뭐죠? 청소는 掃除, 청소기는 네, 掃除機 하면 청소기. 그래서 掃除機を 청소기를 돌리다 하면 네, 掃除機をかける. 그래서 かけるよ 하면 청소기 돌릴게 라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네, 그럼 それでは私は家のほこりをはたいて 집에 네, 먼지를 털고 네, 청소기 돌릴게 掃除機をかけるよ 이렇게 문장을 네, 만들면 되겠습니다.
それでは私は家のほこりをはたいて掃除機をかけるよ。それでは私は家のほこりをはたいて掃除機をかけるよ。それでは私は家のほこりをはたいて掃除機をかけるよ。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제가 새벽에 출근하기 전에 지금 녹음 작업을 해서 좀 마음이 바빠서 빨리빨리 좀 진행을 한 것 같은데 이해해 주시기 바라고요. 다음 영상부터는 좀 차분하게 자세하게 설명하면서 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네, 오늘 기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 날 저는 다시 찾아뵐게요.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